전투 격려, 롤러백 한 마리와 스파이크 스나웃 세 마리를 처리합니다. 이번에는 평소에 잘 쓰지 않는 스파이크 투척기를 한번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롤러백을 먼저 공격합니다. 산성에 약합니다. 산성화살로 부식 상태를 만들면 방어가 약해집니다. 거기다 스파이크 투척기를 사용합니다. 회전세기의 스파이크 투척기, 드릴 스파이크를 발사하는 무기, 지속 데미지를 가하고 장갑판이나 기계 부품을 뜯어내는 데 큰 효과를 발휘합니다. 드릴 스파이크의 충격 데미지는 백구, 파쇄는 백오십사입니다. 넉다운 강도, 충격 또는 폭발 데미지로 적을 휘청이게 하거나 쓰러뜨리는 능력이 이십오 퍼센트 높아집니다. 지속 데미지가 사십 퍼센트 높아집니다. Overdraw 데미지도 십오 퍼센트입니다. 재장전 속도 이십오 퍼센트, 당기는 속도 십오 퍼센트 코일을 장착했습니다. 사이드 퀘스트 불안정한 신호를 하면 이 스파이크 투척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추진식 스파이크 기술도 한번 써볼 겁니다. 스파이크 스나웃, 화염의 약점이 있습니다. 화염 화살로 발화 상태를 만들고 사냥꾼 화살로 공격합니다. 연막탄을 사용할지도 모르기 때문에 잘 보이게 롤러백의 중력 생성기를 표시합니다. 중력 생성기는 충격에 약해서 충격 화살을 쏘면 폭발합니다. 롤러백이 저 멀리 있을 때 공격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서 뛰어내리면 바로 밑에 단상이 있는데 이 단상 위에서 공격을 할 겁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산성화살을 쏩니다. 스파이크 스나웃이 빨간색 구름을 만드네요. 이게 전투 격려일까요? 추진식 스파이크 기술을 한번 쓸 겁니다. 운이 좋아서 중력 생성기에 맞았습니다. 큰 폭발이 일어났네요. 드릴 스파이크를 계속 던집니다. 지속 데미지가 보이죠? 스파이크 스나웃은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얘들은 전투 격려하느라고 정신이 없습니다. 부식 상태 끝났으니까 다시 산성화살을 쏩니다. 드릴 스파이크를 계속 던집니다. 부식 상태가 되니까 롤러백이 정신이 없죠. 이상하게 단상 위에 있으면 피해가 적습니다. 잡았네요. 단상 위에서 이런 식으로 하면 생각보다 쉽게 롤러백을 잡을 수 있습니다. 스파이크 스나웃 세 마리 남았는데요. 화염화살 한 발 쏘고 사냥꾼 화살 쏘면 됩니다. 발화 상태 끝나면 또 화염화살 쏴줘야 됩니다. 파란색 구름은 정화수 같습니다. 한 마리 어디 있을까요? 저 뒤에 숨어 있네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